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첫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사람들이냐? 첫째는 듣기만 하고 보기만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를 속이고 태만하고 게으른 사람, 불성실한 사람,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경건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종교 차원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뭐 차차 좋아지겠지 이러고 성실하지 않는 이런 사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단호하게 야고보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고 싶은 그 야고보의 말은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정반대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첫째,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듣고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이요, 알맹이 있는 믿음의 사람이요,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 이 말이죠. 그러므로 행함이 있는 믿음은 바로 경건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세 번째로는 차별하지 않고 나누어 주는 자들이죠. 아까 우리가 읽었을 때에 행함이 없는 사람, 사람 차별하는 사람, 그리고 어려운 사람 곁에 있어도 말만 하고 도와주지 않는 사람인데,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은 남을 절대로 차별하지 아니하고 어려운 분이 있으면은 도와주는 사람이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받는 구원은 바로 그 믿음이 믿음되기 위해서는 행함이 언제나 곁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참된 믿음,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 이 말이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순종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반쪽 믿음, 가짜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